자막에 에러가 많습니다. 이게 한계입니다. 죄송합니다.
자, 오늘 여러가지 부등식에서 연립 일 차 부등식을 풀어볼게요, 한번. 자, 예제 일에서 이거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예제 일 번 이엑스가 사보다 크다. 이럴 때 x, x의 계수 이를 양변에 나누면은 x는 이보다 큽니다. 이게 일 번식. 자, 이 번식에서 x 플러스 삼이 칠보다 작거나 같다. 이 번식인데요. 여기, 여기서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나누면은 x가 사보다 이, 이하가 되게 됩니다. 이거를 한번 수직선에서 그려서 나타내 볼게요. 해가지고 자, 여기 이, 여기는 사. 자, x가 이보다 크죠? 그러면 x 이렇게 쭉 가는 느낌으로. 자, 여기서 x가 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게 색칠합니다. 같은 건 색칠을 해요, 이렇게. 그 다음에 왼쪽으로 쭉 이랬을 때 이 부분이 겹치죠? 이 겹치는 부분이 이 부등식에서의 이 두 부등식의 해입니다. 이걸 나타내 보면은 x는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이게 이 부등식의 해입니다. 자, 예제 일 번 끝. 자, 예제 이 번. 아, 보이네. 이렇게 하잖아. 자, 예제 이 번. 자, x 플러스 일이 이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. 일 번식. 이거 풀어볼게요. x를 이항합니다. 오른쪽으로. 왼쪽으로 해야 되는데 그럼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다시 곱해야 되잖아요. 귀찮아요. 그래서 x 마이너스 삼을 이항해서 사. x는 사보다 큽니다. 이 번식. 육에 x 플러스 일이 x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이걸 한번 풀어보면은 육 엑스 플러스 육이 이렇게 되니까 x를 이항하면은 오 엑스가 이항해서 마이너스 십보다 작거나 같다. 오를 나누면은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. 이걸 또 수직선에 그려봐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이, 여기가 사. 마이너스 이 부분에서 같으니까 색칠. x가 마이너스 이보다 더 작죠? 그럼 왼쪽으로. 저기 마이너스 삼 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x가 그리고 또 사보다 작아, 사보다 커요, 이번에는. 이럴 때 얘네가 여기 얘는 이 부분이고 얘는 이 부분이잖아. 그러니까 겹치는 데가 없어요. 그럼 이 식에서의 이 부등식에서의 해는 없습니다. 이게 답이에요. 자, 이 번, 이 번에 이 번 괄호 이렇게 어, x 플러스 삼이 이에 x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. 일 번식 풀어보면은 x 플러스 삼이 이에 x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이항하면은 x 칠 이거 붙여야 되고요. 두 번째 두 번째 식이 삼분의 x 플러스 일이 육에 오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오. 자, 이럴 때 분수를 다 이렇게 하는 거야. 통분하고 해야 하니까 귀찮잖아요. 그러니까 양변에 분수를 다 없애는 곱하기 육을 합니다. 이러면은 이 엑스 플러스 육이 오 엑스 되고 마이너스 세 번이니까 십오. 이항하면은 삼 엑스 십오 이항해서 이십일. 양변에 삼을 나누면 이렇게. 자, 이것도 부등식, 이것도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은 이렇게 해서 어, 칠에서 색칠하고 처음 거는 일 번식에서는 x가 칠보다 크니까 이렇게 하죠. 이 번식에서는 x가 칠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해요.
부분을 이렇게 해보면은, 자, 이렇게 하면 겹치는 데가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보면은 여기 칠이 겹쳐 있어요. 같은, 같다 돼 있으니까 둘 다. 그러니까 알죠? 그러니까 이 식에서의 이 부등식의 답은 x는 칠이다. 둘 다 돼 있는 부분. 이렇게 예시 이가 끝났고, 음, 이 부분에서 한번 개념 원리 수학상 여기서 실력 이백칠 번 이거 한번 풀어봅시다. 한번. 자, 얘 넘기고. 야, 실력 up이라 돼 있는데 솔직히 안 어려워. 이거 풀면 돼 그냥. 자, 하나 문제를 써보면은 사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이가 이렇게, 이게 일 번식입니다. 풀어보면은 양변에 전부 다 팔을 곱해요. 그러면 이의 x에 마이너스 사에이, 사엑스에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이항에서 해보면은 이엑스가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. 양변에 이를 나누면은 x가 이분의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. 이렇게까지 하면 아직 모르니까 두 번째 거 이 번식 거 봅시다. 자, 여기 사엑스 플러스 일이 육 엑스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. 크거나 같다. 이 번식. 이것도 풀어보면은 이엑스, 육, x가 그러면 삼보다 작거나 같다. 이것도 수식하면 그려봅시다 한번. x에 대한 수직선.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x가 삼보다 작다. 이밖에 없어요. 같거나 작다. 자, 여기서 문제에서 보면은 이 식을 만족시키는 해 중에서 음의 정수가 한 개밖에 없답니다. 그러면은 여기는 끝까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백까지 갈 수 있는데 음의 정수 한 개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마이너스 일 번, 마이너스 일은 무조건 갖고 있어요. 한 개니까. 그리고 마이너스 이도 갖고 싶은데 이를 포함하면 두 개니까 이보단 커야 합니다. 일단은 마이너스 이보단 커야 돼요. 그러니까 x는 이게 이 x, 아, 이 x를 마이너스 이보다 일단 크고 마이너스 일은 포함되니까 이렇게 되는데, 혹시 이 x라고 하면 살짝 헷갈리니까 이거를 a라고 치환합시다. 이 a는 이거죠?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해보면은 어, 어. 자, 이렇게 되는데 또 풀기 쉬워요. 분모가 이니까 여기 양변 다 이를 곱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. 양변에 일을, 아, 일을 뺍니다. 예, 마이너스 사를 다 양변에 곱하면 부등식에서 마이너스를 곱하면은 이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를 나누면은 사분의 오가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사분의 삼. 보기 편하게 하면은 이 식의 해는, 아, 이 식의 답은 사분의 삼 a 사분의 오. 이게 이 식의